네, 안녕하세요. 이태리디오니입니다. 네, 오늘은 2월 8일 월요일입니다. 바티칸 박물관에 왔고요. 사실 오늘 바티칸에 올 예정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예상치 못한 실수로 지난주에 찍어놓은 자료들이 모두 날아갔어요. 컴퓨터에서. 참 많이 우울했는데 바티칸에 다시 오니까 기분이 좋고 오히려 잘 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느님께서, 성모님께서, 성인 성녀들께서 여기로 불러주시지 않았나 그런 마음이 들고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바티칸 시리즈 4편 출발하겠습니다. 성가 하나 부르고 갈게요. Veni Creator Spiritus. 네, 바티칸 박물관 안에 잘 들어왔습니다. 예, 이제 회화관 다시 들어갈 건데요. 오늘은 회화관을 쭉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1번 방부터 18번 방까지 주요 작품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서 회화관 시리즈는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함께 출발하실까요? 피에타상이죠. 성베드로 대성당에 진품이 있습니다. 회화관 입구 1번 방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1번 방에서 제일 중요한 작품이죠. 최후의 심판. 그리스도교 미술에서 제일 도상으로 많이 사용됐던 주제입니다. 5개의 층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예수님과 또 대사제 예수님과 12사도들, 구원받는 행위들, 육신의 부활, 성모님의 전구와 두 명의 의뢰자, 그리고 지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가는 니콜라우스와 요하네스, 니콜로와 조반니. 11세기 말에 그려진 아주 오래된 작품입니다. 네, 1번 방은 11세기부터 14세기 그림들까지 중세시대의 그림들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제는 예수님, 성모님, 그리고 당대에 유명했던 성인이시죠? 프란치스코 성인, 예언자나 사도들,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예, 2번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2번 방도 마찬가지로 중세시대 그림들인데요. 여기는 좀 13, 14세기. 제일 유명한 그림은 조또의 스테판네스키 제단화, 조또의 3단 제단화라고도 부르는데 의뢰자 이름을 따서 스테판네스키 추기경 의뢰하신 분이죠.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 여기 지금 화려한 옷을 입고 계시고 3단 제단화, 트리티코라고 하는데 이걸 베드로 사도에게 봉헌하고 계신 요분이 의뢰자세요. 베드로 사도는 항상 우리가 보면 열쇠 두 개를 들고 계신 분, 자세히 보면 두 개인데요.
베드로의 좌에 앉아 계시고요. 이 그림은 양면으로 그려져 있어요. 원래 성베드로 대성당, 당대에는 이 그림이 그려질 때는 교황청 성당은 아니었고, 교황청 성당은 라테란 대성당이었고, 조또는 이제 13세기 말에서 14세기 초 화가이죠. 성베드로 대성당 중앙지대 쪽에 소장되어 있었던 그림이라고 합니다. 양쪽에 사도들 계시고요. 이 그림의 이제 지금 보시는 게 뒷면이고, 그러니까 뒷면이라고 하면 성당 제대 기준으로 신자석 쪽이고, 반대쪽은 이제 사제석 앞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쪽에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시기 전에 제가 포인트를 하나 좀 찝어드릴 테니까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요 스테판네스키 추기경님이 계시죠. 3단 제단화 봉헌하고 계신 요분의 의상과 조금 가까이 이 화려한 의상과 또 피부 빛깔이라든가 이런 귀티나는 모습들, 요걸 좀 포인트로 기억해 주세요. 앞면이죠. 제대 사제석 쪽. 네, 여기서는 이제 베드로가 주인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옥좌에 앉아 계시죠. 발다키노. 여기 보면은 역시 스테판네스키 추기경이 다시 등장을 하는데 조또가 양면으로 다 그려주었습니다. 의뢰자를요. 모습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어떻습니까? 아까 그 추기경의 화려한 의상이 아니라 아주 예수님 앞에서 겸손하고 또 비천하고 보잘것없는 그 관도 없어졌죠? 모자, 의상도 아주 허름한 의상을 입고 있고요.
사제, 교황님을 비롯한 이런 또 동료 추기경, 주교, 사제 이런 분들이 이렇게 제대 쪽에서 바라보시는 이 그림은 스테판 네스키 추기경이 굉장히 이렇게 겸허한 사람이다는 걸 강조하고 있고, 아까 반대쪽에서는 이제 신자석에서 볼 때는 굉장히 이런 귀족적인 또 이렇게 고위의 고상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었어요. 지금 천사들이 이 예수님 뒤편으로 쭉 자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공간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천사들이 이렇게 뒤쪽으로 배열이 되어 있는 모습, 그를 통해서 우리는 이 평면의 그림이 이런 입체적인 그림으로 2D가 3D로 느껴지게 하는 이런 조또의 모습, 조또의 표현들이 이제 훗날 르네상스를 이끌어 주는 것이죠. 르네상스의 선구자, 근대회화의 아버지 이런 별칭을 얻고 있습니다. 양쪽으로는요, 베드로와 바오로의 순교 장면이에요. 왼쪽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시는, 바티칸에서 순교하셨던 사도들의 으뜸, 베드로 사도. 그리고 예수님의 직제자는 아니지만은 예수님께 부름을 받아서 뽑혀서 사도가 된 이방인들의 사도, 로마의 참수터에서 순교하셨습니다. 바오로 사도. 바오로 사도의 순교 장면 좀 볼까요? 네, 우리 채널에서 바오로 사도의 참수터 다녀왔었죠? 세분수 성당. 바오로 사도 목이 잘렸을 때 머리가 튕겨나가면서 즉시 세 군데의 자리에서 물이 솟아올랐다는 이 전승이 있습니다. 조또는 요거까지도 이렇게 세심하게 표현을 해주었어요. 이번 방에서는 가장 유명한 그림이고 중세를 통틀어 가장 유명한 화가의 그림입니다. 조또의 스테판 네스키 3단 제단화. 그 밑에 이제 사도들하고 성모님 가운데 계시고 아기 예수님 안고 계십니다.
이번 방에서 이제 중요한 화가들이 중세시대 말에 중세 고딕을 대표하는 화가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성베드로 대성당, 그 옛날에 오늘날의 성베드로 대성당은 1500년대 초반부터 새로 지은 것이고요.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4세기 때 지어서 쭉 한 1000년 정도 이어오던 성베드로 대성당에 또 그림을 그렸던 화가예요. 젠틸레 다 파브리아노라는 화가가 여기 지금 보신 그림 4개 있죠. 하나, 둘, 셋, 조금 크게 넷. 바리의 니콜라우스, 우리가 산타크로스라고 부르는 그 성인입니다. 바리의 니콜라우스 성인의 일화들을 표현해 놓았습니다. 3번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1번 방, 2번 방 모두 배경이 한 번만 더 돌게요. 눈여겨보세요. 그림의 배경이 황금색이죠. 천국을 상징하는 색. 예, 금박을 입혀서 그림을 그렸던 네, 요게 3번 방부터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예, 중세는 철저하게 교리 전달의 목적, 성경 내용 전달하는 목적으로 그림을 의뢰했고 그려졌기 때문에 철저하게 중세 고딕 전통에 따라서 그려지지만은 이제 3번 방부터는 르네상스 시대에 접어들게 됩니다. 1400년대부터 시작되는 르네상스 시대의 제일 큰 변화는 배경에 하늘색이 등장한다는, 우리 눈으로 보는 자연의 모습이 배경으로 표현된다는 것입니다. 요 그림부터 좀 소개해 드릴게요. 필리포 리피 수사님이시죠? 화가이시고 피렌체에서 활동하셨고요. 대단하죠. 대리석 표현 보세요. 계단 올라갈 때, 그리고 저 이제 주제는 성모님의 대관식입니다. 아주 많은 화가들이 그렸죠. 라파엘로 편에서도 조금 소개드렸는데, 저 대관하시는 배경으로 또 대리석 벽, 이거 실제로 와서 보셔야 되는데 충분히 전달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대리석 표현들 필리포 리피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보시기에는 아직도 배경이 황금색 맞는데 중세 스타일인데 라고 보실 수 있지만 저쪽 아치형 공간 뒤로 하늘색, 자연 하늘색 나오죠. 마찬가지 저쪽 반대편도 이 천사들 뒤쪽으로 벽이 있고 그 뒤로 공간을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그대로, 그러니까 상징적인 천국의 색인 황금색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는 그대로의 하늘색, 배경색 표현하고 있고요. 후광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예수님, 성모님, 천사들, 성인들, 후광들이 들어가 있는데 딱 두 사람은 후광이 없죠. 후광이 없다는 거는 현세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누가 있겠습니까? 빨간 옷 입으신 분, 검은 옷 입으신 분, 두 분의 수도 원장님들, 의뢰자 분들이 후광이 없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또 역시 겸허한 모습으로 무릎 꿇고 기도손. 여기도 의상은 화려해요. 눈에 탁 띄어야 되니까 무릎 꿇고 기도손. 필리포 리피는 피렌체 우피치 미술관에 아주 중요한 그림들이 몇 점 있고요. 그의 아들 필리피노 리피도 유명한 화가입니다. 수사였다가 메디치 가문의 후원을 받으면서 또 화가로 계속해서 활동을 했던 분이세요. 이야기가 참 긴데요. 오늘은 짧게 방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화가는 제가 시에나의 카타리나 편에 잠깐 소개드렸던 이분의 무덤을 소개드린 적이 있죠. 베아토 안젤리코. 지금 여기 보시면 베아토 안젤리코의 그림이 총 3개가 있죠. 네, 유럽, 일단은 요거. 빛이, 이렇게 하면은 좀 잘 보일 수 있겠. 이거 진짜 되게 작은 그림이에요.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그림인데 정말 정교합니다. 너무 성모님과 아기 예수님의 모습이 아름다워요. 이런 거 이제 개인 소장용으로 많이 그렸던 것들인데 이런 사이즈 그림들은요. 아주 돈이 많은 귀족들이나 부유한 상인들이 소장을 했겠죠. 네.
그리고 우리 고 성모님 성모자 그림 양쪽으로 베아토 안젤리코의 그림이 등장합니다. 르네상스 초기를 대표하는 화가입니다. 역시 피렌체에서 활동했고요. 도메니코의 수사님이시고 너무나 거룩하게 사시고 또 주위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보여주셔서 동료들에 의해서 아, 저분은 복자야, 베아토는 복자란 뜻인데요. 천사, 그리고 또 안젤리코는 또 천사라는 뜻이잖아요. 아, 저분 천사 같아. 예, 그분의 그림 보면은 평온하고 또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역시 바리의 니콜라우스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요거 하나 또 마지막으로 3번 방에서는요. 벤노쪼 고쫄리, 역시 피렌체에서 활동했고 주로 피렌체에서 활동했고 메디치 가문의 유명한 또 궁전 안에, 메디치 궁전 안에 그림 그려놨습니다. 예, 그분의 이 성모님께서, 주제는 이렇습니다. 성모님께서 토마스 사도에게 나 하늘로 승천했다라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허리띠를 내려주시는 장면이고요. 어? 이제 황금색 이제 안 쓴다고 했는데, 예, 황금색 들어가 있죠. 그런데 이제 시대가 조금씩 변하고 있는 모습이 여기 하단에 있는 프레델라라고 하는 공간에 그려진 성모님의 생애를 보시면 하늘색이 잘 표현되어 있죠. 성모님의 탄생, 요셉과의 약혼, 수태고지, 성탄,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 봉헌, 성전에 봉헌하는 장면, 마지막으로 성모님의 영면. 이렇게 돌아가신 것처럼 보였지만, 그래서 장례도 치렀지만은 나중에 토마스 사도가 왔을 때, 예, 토마스 사도 좀 늦게 왔다고 하죠. 그때 관을 열어보자 열어보자 해서 열어봤더니 관에는 성모님의 육신이 없었고 꽃들이 가득 피어 있었고 성모님은 예수님에 의하여 하늘로 승천되셨다는 우리 카톨릭 교리 표현한 그림입니다.